베트남의 숨겨진 보석 호이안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? 이곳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옛 모습을 간직한 고래 도시란다. 여긴 진짜 감성 폭발이야. 먼저 호이안의 구시가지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야. 오래된 건물들이 줄지어 서 있고 강가에는 전통 랜턴이 밤이면 온 거리를 환상 그저 밝히지. 어두워지면 랜턴에 불이 들어오고 강에는 소원을 담은 작은 배들이 물 위를 떠다니는 걸 볼 수 있어. 진짜 로맨틱 그 자체. 그리고 음식들, 백미, 카오라오, White rose dumpling 같은 현지 음식을 꼭 먹어봐야 해. 맛있을 뿐만 아니라 가격도 엄청 저렴해. 이제 오토바이도 없는 평화로운 골목을 걸으면서 오랜 역사가 묻어나는 건축물 구경하고 갤러리나 소호샵들 들려서 예쁜 기념품 사고 카페에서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국적인 분위기를 만끽해보는 건 어때? 힐링이 필요할 때, 현지인처럼 살아보고 싶을 때 호이안은 그런 바람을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도시야. 카메라 마음껏 준비하고 한번 떠나볼까? 그러니까 이 어메이징 한국에서 뭐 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체험 목록 좀 적어줄게. 첫째, 자전거를 빌려서 이 도시 곳곳을 누비며 탐험해봐. 바람을 가르며 달리는 그 느낌이란. 와, 정말 최고야. 둘째, 호이안의 야시장에 꼭 가봐. 여기서는 손으로 만든 기념품부터 맛있는 스트리트 푸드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. 눈과 입이 모두 즐거워질 거야. 셋째, 호이안의 해변을 놓치지 마. 깨끗한 모래사장에서 햇살을 만끽하고 파도 소리를 들으며 잠시 쉬어가도 좋아. 마지막으로 수공예품을 직접 만들어봐. 비안을 만드는 랜턴이나 전통 의상 아오자이를 체험할 수 있어. 손재주가 없어도 걱정 말고 끼극 강인들이 친절하게 가르쳐준단다. 모든 게 부족하다면 투본강 뚜 본 리버에서 보트 투어에 나서 강가의 아름다운 풍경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. 그리고 이곳의 밤은 낮보다 더 아름답다는 거 알고 있지? 랜턴의 불빛 아래에서 즐기는 조용한 배 라이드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야. 여행이란 게 그렇잖아. 먼 데를 가봐야 새로운 문화를 만나고 나 자신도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법. 호이안이야말로 그런 경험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곳. 인생 샷건줄 최고의 스팟도 말해줄게. 호이안의 구시가지가 야경과 찰떡궁합인 반면 양조산행 시우 마운틴에서 바라보는 일출은 정말 장관이거든. 호이안 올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느긋함이야. 횡단보도 앞에 서면 오토바이 수십 대가 쌩쌩 지나가도 하나도 안 놀라. 오히려 그 카오스 속에서도 너의 길을 찾을 수 있어야 해. 제대로 된 호이안 체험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냥 걷다 보면 강가에서 노래 부르는 사람이나 길거리 공연도 마주칠 거야. 잠깐 발걸음을 멈추고 그 문화에 흠뻑 빠져봐. 그리고 호이안 사람들의 따뜻함은 뭐라 말할 수 없어. 잠깐 말 걸었다 하면 환한 미소와 정겨운 인사가 돌아오니까. 이곳에서는 친절이 넘쳐나 기분 좋은 하루가 보장되거든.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것. 호이안의 밤에는 강가 루프탑 바에서 한 잔의 칵테일을 즐기며 여유로운 밤을 보내는 것도 좋아. 도시의 야경을 감상하면서 말야. 그럼 준비했어. 호이안에서 만날 새로운 추억들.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아? 호이안에서 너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써 내려가 보자고.